Step into my heart.
안녕하세요. 오신사입니다. 자, 오늘은 작은 텃밭에 자동으로 물을 주는, 어, 장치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월, 칠월 들어가면서 엄청나게 더워져서, 어, 현관문 열고 한번 나가는 게 하루에 쉽지 않은 일이 될 때는, 어, 짧은 시간이지만 마당에 나가서 텃밭에 물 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 걸르게 되거나 깜빡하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멀쩡한, 어, 작물이 말라 죽는 경우가 왕왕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죠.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인 자동으로 물을 주는 장치를 설치하면 굉장히 간편해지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부품들을 구입을 해가지고 설치를 할 겁니다. 자, 요게 이제, 어, 수도꼭지에다 달아가지고 수도꼭지 물을 틀어놓고 자동으로 물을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 하루에 한 번, 뭐 하루에 몇 번씩도 물을 줄 수가 있고요. 그 물을 주는 양도 뭐 정확하게 시간이지만 조정할 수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뭐 배터리 두 개, 작은 배터리예요. 그런 배터리 두 개, 에, 요거는 이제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요거를 넣어서 사용하면은 뭐 적어도 삼, 사 개월 사용하는 거에는 무리가 없다, 어, 할 정도로 한번 설치하면은 당분간 적어도 그 작물이 다 자랄 때까지는 편하게, 예, 작물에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장치. 요거 만 원에 샀습니다. <laughs> 만 원. 자, 그 다음에 어, 음, 삼십 미터, 어, 그 다음에 도구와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부품들 세트예요. 이게 뭐 수도에 연결해 가지고 분배하는 거, 뭐 그 다음에 연결하는 어댑터, 그리고 요거는 사실 보너스 개념인데 분무기, 여름에 막 더울 때 위에다가 설치해서 그 특정 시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분 간격, 뭐 십 분 간격으로 물 이렇게 쫙쫙 분무해주는 그런 분무.
아, 이게 분무네요. 분무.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드립. 물 똑똑똑똑 떨어뜨리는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밭에다가 물 줄 때 스프링클러로 착착착착착 해가지고 주면은 어, 마당도 완전히 젖고 뭐 시원하고 그렇죠. 근데 물 낭비가 엄청나게 심해요. 실제로 농작물에 들어가는 물의 양은 많지 않은데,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하냐면 물만 똑똑똑똑 떨어지게 하는 드립, 이 노즐 요런 걸 이용해 가지고 어, 딱 농작물 뿌리에만 물을 주고 물을 아끼는 그런 형태의 방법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연결하는 어, 어댑터, 뭐 그 이외에도 몇 가지 더 필요한 것들 세트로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저는 칠천 원이 안 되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만 칠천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이걸 설치를 할 겁니다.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보시고요. 자, 먼저 수도부터 어, 연결을 해서 배선, 배관을 해 나오는 거니까 수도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로 수도가 나뉘어졌고 밑에 이렇게 하나가 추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중국에서 구입하는 건 여기에 딱 맞게 돼 있어요. 이쪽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를 줄여서 연결해야 되니까 요거를 사용을 할 겁니다. 요걸 연결해야죠. 이렇게 끼는 걸로 이렇게, 네. 요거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에다가 연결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설치했고요. 자, 이렇게 드립이 되게 이렇게 놓는 겁니다. 이렇게. 자, 테스트 해봅시다. 수도 오케이. 수도 이 분, 아니 사 분 오케이. 자, 물이 열렸어요. 음, 음.
오토로 보시면 네 시 사십칠 분이고요. 아침 다섯 시에 물을 주기 시작하는 거고, 자, 여기 보면 미리 정하는 거예요. 자, set clock 네 시 사십칠 분 맞춰져 있고요. 스타트 타임 언제 시작할 거냐, 아침 다섯 시에. 얼마나 오래 줄 거냐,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면 십 분, 십 분으로 줄이고 오케이. 자, 그리고 얼마나 자주, 자, 한 시, 하루에 한 번, 뭐 그보다 더 자주 하루에 뭐 여러 번 주려면 시간 단위로 끊어도 되고요. 이렇게 다 세팅이 되고 오토로 놓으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내일 아침 다섯 시에 십 분 동안 물 주고 매일 반복한다는 거죠. 혹시 비가 오는 날은 이걸 꺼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 오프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을 해 놓으시면 아주 편하게 신경 안 쓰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어, 여러분들도 저렴한 비용에 약간의 수고를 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물주기를 설치하실 수 있어요. 물론, 어, 해놓고 꼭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좀 잘못 조여놨을 때 터지는데, 아니면 수압이 너무 높아서 많이 나오는데 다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처음에 세팅하고 중간에 뭐 가끔 가다가 체크해 보시면, 어, 문제가 있으면 고치고, 그렇게 해서 큰, 어, 귀찮은 거 없이 한 여름에도 농작물에 물이 잘 공급되는 그런 상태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